문재인 대통령 공약, 참 저는 이걸 보면서 좀 두 가지를 느꼈습니다.
네.
일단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 그래서 뭐 광화문위원회까지 만들었지요.
네. 네.
그래서 광화문에 집무실을 만들어서 거기서 일을 하겠다. 국민과 소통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뻥, 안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전 사실 안 될 줄 알았습니다.
저도요. 처음부터 저런 공약이 어딨어요.
그건 세상 물정 모르는 이야기죠.
네. 그렇죠.
세상 물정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공약을 안 된다 했으면 다른 공약도 좀 안 된다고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응? 다음 무슨 뭐 소득주도 성장 이런 거 안 된다. 해보니까 안 되더라 하고 좀 유턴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유턴 잘했어요. 사실 잘했어요. 결국 뻥으로 드러났지만은. 그러니까 안 될 걸 아는 그런 무식함과 부족함. 게다가 안 될 걸 알음에도 불구하고 또 버티고 일부 정책에 대한 우매함과 외고집.
네.
이게 두 개 다 지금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광화문 집무실 문제는 사실 대통령, 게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를 굉장히 즐기는 것 같아요.
네.
아마 그 사모님도 굉장히 즐기시는 것 같고, 거기서 있으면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모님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수기 여사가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적응하고 있다고 청와대 생활에. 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제 <laughs> 나오면요, 사실 이제 광화문 시대면 정부 종합청사에 집무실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청와대를 국민들에게 개방하겠다고 하는데, 그럼 어디를 들어 사느냐 이 문제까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아마 두 분 못 나오지요. 사실 쉽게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 청와대가 사실 들어갔는데 참 좋아요.
그래요. 저는 별로던데. 왜냐하면 네.
아니 그 부부가 <laughs> 살기는 좋습니다.
아, 그 부분은 여러 가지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오늘 제가 아침에 그 블로그에도 썼지만은 정말 이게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거를 치르게 되면 이 눈이 다들 확 돌아가고 정신도 제정신이 아니어갖고 이 강도 없는 데다가 거기다 다리를 놓겠다고 공약을 합니다. 근데 이게 재앙이죠. 그거 자체가. 근데 진짜 재앙은 뭐냐? 즉 선거에서 이기고 나가지고 거기다가 진짜 다리 놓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그거와 똑같은 재앙의 공약, 즉 광화문의 집무실을 진짜 만들면 어떡하나. 근데 이 사람들 하는 걸 보니까 그러고도 남을 생각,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나마 이걸 접은 건 다행인데 얼마나 자신들이 쇼를 했던가. 얼마나 자신들이 정말 국민들에게 거짓말을, 뻥을 얼마나 많이 쳤는가에 대해서는 정말 심각하게 저는 사죄 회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말씀하신 것처럼 광화문 집무실은 처음부터 어렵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사실 광화문 집무실 하려면 광화문 구조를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기적인 텀으로 정청와대를 버리고 나오고 싶다고 한다면은 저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광화문에 현재 한국 뭐 현대사 박물관인가요? 옛날 문화체육부 건물, 그러니까 미국 대사관 건물까지, 게다가 과거 의정부터 지금 공원으로 돼 있죠.
네.
그 세 개를 다 털면 꽤 공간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집무실을 만들 수 있어요. 단
처음에는 뭐 정부 종합청사에 하겠다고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건 지금 불가능합니다.
네.
왜 미국 대사관이 옮겨가는 것도 불가능할 뿐더러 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한데, 그래서 처음부터 이건 아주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큰 플랜 차원에서란 몰라도 한 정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광화문 집무실로 자기 때에 나온다? 그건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청와대 풍수지리학적으로 청와대 터가 안 좋다는 이야기 많이 나왔었어요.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또 역대 청와대에 있었던 분들 가운데서 말로가 좋았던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특히 이제 청와대는 그 자리에 이른바 일본 총독부가 처음 들어선 거 아닙니까?
네.
역대 일본 총독들이 말로가 좋은 사람이 없었어요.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하지 중장이 거기 들어 살았습니다. 미군 사령관이었죠.
네.
해방 이후에 그 사람도 중장에서 대장 진급을 못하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승만 대통령부터 역대 대통령의 불행한 말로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와대 터가 안 좋다는 이야기가 이제 우리 풍수 지리학자들 사이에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것이 이제 케이스에 의한 것인지 또 어떤 그런 뭐 무슨 풍수 지리학적인 게 의한 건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사실을 문재인 대통령 알고 있었을 거예요. 게다가 청와대는요, 부부 살기는 좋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고립돼 있는 공간입니다. 청와대 들었으면 절간이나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절간이나.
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당대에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큰 플랜을 가지고 자 어떻게 만들고 만들고 내 다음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걸 만들겠다라고 한다면 좋았을 텐데 내가 나오겠다라고 한다는 것은 굉장히 앞뒤 사정 모르는 정말 공약 중에 공약이었다.
네.
그런데 이번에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요.
네. 지금 아마 풍수지리에는 굉장히 신경 쓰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왜 그러냐면 뭐 되는 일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게 풍수가 나빠서 그렇다 이러는데 사실 청와대 터가 이제 풍수가 굉장히 흉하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풍수지리 <laughs> 분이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이 뭐라고 했냐면 진짜로 능력 있고 진짜로 기가 센 대통령이 오면은 칵 누르는 명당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실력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괜히 집무실 뭐 광화문 대통령 되겠다 이렇게 고만 뻥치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아베네이드 <laughs> 공사이사님이 뭐라고 했냐면 세종시에서 저기 옮겨가지고 출퇴근하는 게 어떠냐고.
<laughs>
<laughs> 그 아이디어도 저기 괜찮습니다.
야, 그럼 서울 상공 매일 시끄럽습니다.
근데
헬기로 이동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세종시에서 그냥 있으란 얘기죠.
네. 아, 오지 마시고요. 네.
거기서 다 이제 그게 노무현 대통령 때문에 대통령 된 사람이면은 모든 걸 다 이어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내일 기자회견 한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확실하게 사죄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야당도 이제 사죄하라 하는데 저는 진짜 야당이 오히려 잘했다고, 그나마 이거 접어가지고 다행이다.
네. 아, 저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 네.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한 대 먹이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주도 성장도 실패다.
네.
포기해라.
네.
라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경제정책, 그 다음에 적폐청산인 이름만 대한민국을 아주 뒤엎어버리는 이것도 이제 포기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광화문 집무실, 아니 저는 안 되면 빨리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저 굳이 크게 비난하고 싶지는 않아요. 단 이건 이제 지적을 해야겠죠. 뭘 모르고 정책을 만들었다는 것. 그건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잘못된 건 빨리빨리 포기하는 것, 그게 바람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공약으로 이 세종시 이전하는 것도 했는데 이건 나라를 위해서, 더구나 맨날 통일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우리의 수도는 점점 올라가야 돼도 시원찮은데 그렇게 내려갔다는 거는 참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그 공약도 사실은 저는 이렇게 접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네네. 지금 아니 정말 통일을 이야기하면은 <laughs> 왜 수도를 남쪽으로 내려가야 됩니까?
네. 네.
사실 이제 임진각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파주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정상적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뭔가 잘 안 맞아요.
네.
자꾸 안 맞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지금 세종시로 옮겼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는 공무원들한테 물어보십시오. 공무원들이 누구보다 잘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공무원들의 구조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서울에 남기 위해서 엘리트 공무원들이 가야 될 부서를 안 가고, 재밌는 이야기가 국회 입법고시가 그래 세졌다는 거 아닙니까?
네.
왜?
진짜 그렇대요.
예? 서울, 국회는 서울에 있을 거니까 서울에 근무하기 위해서 이런 인적 자원의 배분을 왜곡시켜버리는 거, 이거 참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게다가 세종시 때문에 공무원들 딱 울타리에 갇혀 있습니다. 제 아는 기업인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종시로 공무원들 간 다음에 경제 공무원들 만나니까는 아, 폭이 좁아져 있다는 거예요.
네.
서울에 있으면은 서울에서 저녁 퇴근 후에 친구들도 만나고 술 한잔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 세종시 가니까 공무원들끼리 만나는 겁니다. 퇴근 후에 집에 가는 겁니다. 세상사를 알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응? 지금 세종시로 옮긴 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이크 스카이워커님이 갈라파고스잖아요. 세종시가.
네, 맞습니다.
딱 그 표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최기현님께서 탈원전, KBS 개혁, 소주성 이런 것 좀 다 접어라.
네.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네.
쇼를 해가지고 지금이 쇼할 땐가. 근데 여전히 쇼로 가겠다는 것 같아요.
네, 네.
내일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회견한다는데, 음? 문재인 대통령이 사회까지 본다.
네.
음?
누가 사회 보라고 했어요. 대통령 일이나 잘하라고 했지. 응?
그러니까 저는 이번 자꾸 이런 걸 쇼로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난 지금 그 머리가 너무 처음에 한두 번 통했습니다. 처음에 한두 번 통할 수 있어요.
네.
신선하게. 왜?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걸 못했기 때문에 아, 좀 뭐 신선하게 뭔가를 보여주는 거 했는데 이젠 자꾸 하니까 경박함이 드러납니다.
네.
전 제일 싫은 게 경박함이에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팀들, 특히 좌파가 굉장히 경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경박할까?
네.
있는 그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오히려 솔직하게 진정성을 보여주는 건데 자꾸 쇼하라고. 이번엔 또 무슨 뭐 비성한 각료들이 기자들 사이에 앉겠다는 거 아닙니까? 뭡니까 그거? <laughs> 뭡니까?
그 왜 아이돌들이 가끔 그런 거 해요. 공연할 때 팬클럽, 어?
네.
팬심의에서 이렇게 팬 모임 할 때요.
네.
거기 아이돌들이 거기서 이제 뒤에서도 나오기도 하고 거기 숨어 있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정말 전교조 교사들의 수업 방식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여러분.
네.
이 전교조 교사들이요, 수업할 때 비디오 이렇게 하면서 서로 이제 셀카 찍고요. 그다음에 선생님들이, 그 전교조 교사들이 애들하고 같이 섞여 앉아요. 그리고 졸업식 할 때도 우리는 섞여서 한다. 아주 제가 그냥 그런 걸 보고 그냥 제가 이 영등포에 있을 때 거기 전교조 교사들이 많습니다. 워낙 거기가 정말 텃밭이 그냥 아주 야당 그 민주당이 센 데라서. 그러면은요 난장판이에요. 졸업식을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들이 졸업식을 애들하고 똑같이 섞여서 한다. 제가 그걸 보면서 전교조가 대한민국을 망쳤다는 거, 애들 망쳐가지고 대한민국을 망쳤다는 거, 뭐 스카이캐슬에서 뭐 코디가 망쳤다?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은요, 이 김서영 코디가 망친 게 아니라 전교조 교사들이 망쳤습니다. 근데 전교조 교사들이 한 일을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 기자회견 하는데, 신년회견 하는데 똑같이 흉내내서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기자회견을 어떻게 이제 기자들 질문이 굉장히 관심입니다.
네.
관심인데 이제 청와대 기자실에 수백 명이 들어와 버리면은 질문을 이제 분배한다 하면은 자기 취향에 있는 기자들한테 질문을 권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이제 뭐 이제 보통 과거 청와대 기자회견이 이렇습니다.
네.
아주 과거에는
네.
기자들 정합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질문할 것을 청와대하고 서로 조율을 해가지고 그게 기자가 그걸 던져요.
네.
그러다 이제 그 후에 점점 발전되면서 이제 기자실에서 질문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큰 틀을 기자 청와대에 넘겨줍니다. 그럼 기자 청와대에서 또 기자들 상대 취재를 해요. 응? 그런데 이제 요즘은 최근에는 이제 기자들을 자유롭게 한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지명권을 대통령 또는 청와대 그 진행을 하는 사회를 보는 사람이 갖다 보니까 자기의 마음에 드는 기자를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응? 그러면 아, 저 기자 정도면은 좀 부드러운 질문 할 것 같다. 아, 이런 식으로 질문 이제 하는 조정을 하는 건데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번에 작년에, 근데 저는 이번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소통 소통 이야기하는데 기자회견을요 두 번밖에 안 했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아니, 저는 기자회견 두 번밖에 안 한 거 처음 알았습니다. 저는 소통 소통 하길래 한 몇 개월에 한 번씩 한 줄 생각했더니 아니에요.
네. 폰만 된 거예요.
딱 두 번. 취임 100일 때 한 번, 작년 연초에 한 번, 그리고 이번 세 번째입니다. 그러니까는 이번에 기자들 좀 질문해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좀 예리하고 좀 날카로운 질문해서 좀 얼마 질문할 게 많지 않습니까?
네.
한번 저 지켜보겠습니다. 저 기자 출신으로서 후배들 어떻게 하는지.
네. 아이고, 제가 보기에는 김정원, 정호김님께서 청와대 개편과 앞으로의 방향만 질문하라고 할 것 같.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는 질문 모두 받겠습니다. 이 정도라도 얘기했어야 되지 않습니까? 외교밖에 질문하면 안 됩니다. 질문에도 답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러 가지 할 것 없어요. 질문하면 저는 답하겠습니다.
네.
이거야말로 기본인데, 기본은 팽개치고 대본 없이 하는 게 자랑이라고요? 기자들 옆에 끼어 앉는다고요? 우리 기자들, 젊은 기자들 청와대 출입 안 할 생각하고 이번에 제대로 좀 질문 좀 해보십시오. 제가 그러면은 그 매체는 정규 구독할게요.
네.
진짜. 아, 정말 답답합니다.
기자들 눈치 보면 안 됩니다. 이제 청와대 기자들은 대개 이제 각 사에서 제일 엘리트 기자를 보낸다고 하지요.
네.
또 여러 가지 정치적 고려까지 포함됩니다, 거기에는.
네.
네, 그런데 정말 제대로 해서 제대로 문재인 대통령의 한계까지 보여줘야 됩니다. 그게 기자들입니다.
네.
지난번에 미국 기자들 한번 보세요. 미국 기자들은요, 한국에 왔습니다.
아, 네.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당연히 뭐 트럼프에게 뭐 한미 또는 동북아 문제, 뭐 한중, 뭐 중미, 뭐 미중 이런 문제만 질문할 줄 알았는데 끝까지 스캔들 문제 가지고 질문하는 끝까지 그게 기자 근성입니다.
그럼요.
또 그렇게 질문을 받아내는 거예요. 답변을 받아내는 것인데 우리 기자들 그냥 기자들 회견할 때 제일 이겁니다. 딱 던졌어요. 그랬더니 정말 동문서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질문을 해야 될 거예요. 내 취지는 그게 아닙니다라고 했는데 우리 기자들 그걸 못해요.
네.
그럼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자들 좀 제대로 좀 하기를 바랍니다.